장전제일의 초등부 친구들 한 주간 동안 잘 지내고 있었죠? 목사님이 현장에서 우리 친구들을 이번 주에는 만나기를 기대하고 있었는데 아쉽게도 코로나의 확진자가 너무나 많아져서 이렇게 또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었어요. 지금 영상으로 예배 드리고 있는 우리 친구들 마음속으로 우리 같이 좀 기도를 해줄래요? 하나님, 코로나가 물러가게 해주세요. 그래서 교회에서 같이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비록 만나서 예배를 드리지는 못하지만 하나님과 함께, 그리고 지금 이렇게 목사님과 함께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요. 마음을 다해서 우리 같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도록 합시다. 우리 먼저 찬양함으로써 마음을 준비하며 나아가도록 할게요. 지난주에 우리가 불렀던 찬양, 나는 예배자입니다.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또 지켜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코로나의 확진자가 많아져서 교회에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코로나가 물러갈 수 있게 도와주셔서 현장에 모여서 선생님과 그리고 목사님과 그리고 친구들과 다 같이 함께 한자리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늘도 영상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그리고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배워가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귀중한 우리 초등부 아이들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배울 성경의 말씀은 잠언이라고 하는 성경 말씀이에요. 우리 잠언 9장 성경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9장 1절에서 6절 그리고 13절에서 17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읽어볼게요. 지혜가 그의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고 짐승을 잡으며 포도주를 혼합하여 상을 갖추고 자기의 여종을 보내어 성중 높은 곳에서 불러 이르기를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넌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혼합한 포도주를 마시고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을 행하라 하느니라. 미련한 여인이 떠들며 어리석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자기 집 문에 앉으며 성읍 높은 곳에 있는 자리에 앉아서 자기 길을 바로 가는 행인들을 불러 이르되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다 하는도다. 아멘. 친구들은 지혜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아니면 미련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 지혜로운 사람과 미련한 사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하면 누구나 다 지혜로운 사람을 선택할 거예요. 그런데 이 지혜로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지혜롭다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 우리 친구들은 잘 알고 있나요? 이 지혜롭다라는 것은 단순히 공부를 잘하고 굉장히 똑똑한 사람을 말하는 것만은 아니에요. 조금 쉽게 설명을 하자면 내가 반에서 공부를 제일 잘해요. 전교에서 내가 공부를 제일 잘해요. 그런데 내가 공부를 잘한다고 해서 다른 사람, 나보다 공부를 하지 못하는 다른 사람을 무시하지 않는 거예요. 그렇게 교만하지 않고 자랑하지 않고 겸손한 사람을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이야기해요. 오늘 성경에서는 이 지혜로운 사람을 조금 다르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을 보면 지혜와 미련에 대해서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지혜와 성경을 사람의 비유해서 비교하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 알고 있었나요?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을 성경에서 어떻게 비교하고 있는지 우리 한번 다시 화면을 봅시다. 우리 친구들 무엇을 느끼고 있나요? 목사님이 이 말씀을 읽으면서 지혜도 미련도 똑같은 것이구나, 구분하기 힘들구나 라고 느꼈어요. 왜냐하면 지혜가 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집을 짓고 음식을 갖추고 사람을 불러요. 그런데 미련도 이와 똑같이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겉으로 보기에는 지혜와 미련은 똑같아 보여요. 지혜가 집을 지었는 것처럼 미련도 집을 가지고 있었고, 지혜가 맛있는 음식을 준비한 것처럼 미련도 음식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지혜와 미련 둘 다 사람들을 초대하고 있어요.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우리는 지혜가 누구인지 미련이 누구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 지혜와 미련을 성경은 어떻게 구분하고 있을까요? 모두가 지혜가 초대하는 집으로 가면 좋겠지만 구분하기 쉽지 않고 어렵기 때문에 어떤 누군가는 분명히 미련한 사람의 집으로 갈 거예요. 우리 오늘 읽어본 말씀 잠언 9장의 10절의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아멘. 성경은 여호와, 즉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아요. 하나님이 누군지 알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이렇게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죠. 그런데 친구들, 하나님을 안다고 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세상의 사람들도 하나님은 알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경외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죠, 우리 친구들? 내 마음대로 살아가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주인이고 모든 것을 다스리고 계시는 것을 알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내 판단대로 살아가지 않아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말로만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나도 다른 사람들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요.
이것이 경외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말하면서 내가 나쁜 짓을 하고 죄를 저지르고 내 마음대로 내 판단대로 살아간다라면 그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공부하고 세상에서 많은 지식들을 배워요. 하지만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 말씀하고 있어요. 그 말은 우리가 배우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으로는 결코 지혜에 도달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미련한 사람의 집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을 기준으로 삼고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삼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노력한다라면 우리는 지혜의 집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성경은 이 지혜를 가지게 되면 행복한 날들이 많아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기는 우리 장전제일의 초등부 친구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고 그리고 행복한 삶을 누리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목사님 기도할 텐데 우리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친구들은 마음속으로 똑같이 목사님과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어떻게 하면 지혜를 구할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지혜와 미련을 구별하지 못하고 미련의 유혹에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세상이 말하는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를 얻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내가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한 주간 동안 건강하고 우리 교회에 모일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 부탁할게요. 그러면 목사님 축도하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시고 변함없으시고 끝이 없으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충만하게 역사하시는 은혜가 오늘 예배의 자리에 앉아 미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를 얻기를 소망하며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우리 장전제일의 초등부 친구들 머리머리 위에, 사랑하는 우리 선생님들 한 분 한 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